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Kim Hwa Hyun쌤입니다. 민법 파이널 정리 제14강 법률행위 대리 파트 공부하겠습니다. 이쪽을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저와 함께 정리하시면 이쪽이 아주 쉽게 될 겁니다. 일단 제목을 잘 보세요. 무엇을 대리하죠? 법률행위를 대리하죠. 그러니까 개인 간의 재산상 법률행위를 대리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대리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여러분 해보셨나요? 아마 여러분도 이 대리 한 번도 안 해봤을 겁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말하는 대리는 다 사자입니다. 심부름꾼 다 사자예요. 법에서 말하는 대리는 완전히 다릅니다. 아무튼 저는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대리에서는 의사결정을 대리인이 합니다. 본인은 책임만 지는 거죠. 부동산 팔아달라면 대리인이 매매 가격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누구한테 부동산 팔아달라고 매매 가격 정할 권한까지 줘본 적 있나요? 없죠. 누가 여러분한테 알아서 매매 가격 정해서 계약서까지 쓰라고 권한 준 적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한 대리는 아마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건 재산상 법률행위를 대리하는 겁니다. 제목을 잘 보셔야 돼요. 대리운전이 대리 아니에요. 회사의 김대리 박대리 아닙니다. 우리는 재산상 법률행위를 대리하는 걸 공부합니다. 여러분, 대리하려면 현명이 있어야 돼요. 현명이 있어야 대리고 현명하지 않으면 대리가 아니죠. 그래서 현명이란 이름을 나타낸다죠. 누구 이름이죠? 본인의 이름을 나타내죠. 행위는 대리인이 하지만 책임을 본인이 진다라고 본인의 이름을 나타내야 현명입니다. 그래서 현명해야 대리고 현명하지 않으면 원칙 대리가 아닙니다. 문제는 꼭 이래 보셔야 돼요. 현명하면 대리이고 현명하지 않으면 대리가 아닙니다. 자, 그럼 대리권이 없어요. 대리권이 없는데 현명하면 대리이다. OX 뭐죠? 다시 말씀드려요. 대리권이 없는데 현명하면 대리이다. OX 뭐죠? 지금 O라고 써있죠? O입니다. 그럼 반대로 대리권이 있어요. 대리권이 있는데 현명하지 않으면 대리가 아니다. OX 뭐죠? O입니다. 그러니까 대리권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현명했는가 안 했는가가 중요합니다. 대리권이 있든 없든 현명하면 대리고 대리권이 있든 없든 현명하지 않으면 대리가 아닙니다. 그럼 자, 이거 현명했어요 안 했어요? 이쪽에 가깝죠. 이쪽에 찍어야지. 현명한 거죠? 다 대리란 말은 다 현명했는데 이건 대리권이 없는 것이고 이건 대리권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리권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현명했는가 안 했는가가 중요합니다.
자, 그럼 갑이 을에게 부동산을 토지를 매수해달라고 대리권을 줬어요. 우리 토지를 사러 다니는데 병에게 X토지 있더라고요. 이걸 파는데 을 내 맘에 딱 들어요. 이제 고민합니다. 내가 그냥 살까? 갑을 위해 사줄까 고민하다가 내가 그냥 샀어요. 현명 안 했습니다. 그럼 대리권 있더라도 현명하지 않으면 이건 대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매매는 을과 병이 책임지고 갑은 아무 상관없는 거죠. 그래서 매도인은 병이 되고 매수인은 을이 됩니다. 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럼 만약 이번엔 자, 우리 병에게 현명한다고 가정해보세요. 우리 병에게 저는 갑대리인 을입니다. 그래서요. 가장 정확히 현명했죠. 이때는 본인 각각 병이 매매를 이행하는 거죠. 근데 우리 그래요. 자, 매매계약서 작성할 때 우리 그럽니다. 제가 갑 대신 안 쓰니까 제가 갑 도장 찍고 제가 갑이는 사인할게요. 그래서 대리인이 본인 이름을 사인하고 본인의 도장을 날인했어요. 그럼 현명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아까 현명이 뭐라 했죠? 본인의 이름을 나타낸다. 그럼 본인 이름 두 번이나 나왔죠? 현명이 된 걸로 봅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 자기 도장 찍고 자기 이름 사인하면 이거 현명하지 않은 거죠. 이게 이렇게 한 거죠? 이게 현명하지 않고 이 매매는 갑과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우리 자 현명 안 했어요. 즉 갑 이름 현명 안 했죠? 을 자기 이름을 했고 갑 이름 현명 안 했죠? 근데 갑에게 받은 위임장을 보여줬어요. 그럼 현명 안 해도 병도 알 수 있죠. 아, 갑 대신 왔거나라고 알 수 있죠? 그럼 현명이 된 걸로 봐서 이때는 갑과 병, 본인 병과 본인과 병이 책임지는 겁니다. 이렇게 현명 네 가지 잘 비교하세요. 네, 자기계약 쌍방대리가 중요하죠. 특히 자기계약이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자기계약 쌍방대리는 원칙 둘 다 허용되지 않습니다. 하면 안 되는데 위반하고 하면 확정 무효가 아니라 무권대리가 돼서 본인이 추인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본인이 허락했거나 확정된 채무이행은 예외적 허용됩니다. 그래서 허체 허체 오세요. 농구감독 허지가 아니라 허체 허체입니다. 124조죠. 대리인은 이게 본인의 허락이고 이게 채무이행이에요. 허락이 없으면 그 다음 파란색 글씨가 자기계약입니다. 본인을 위하여 자기, 대리, 자기와 법률행위 하거나 이게 자기계약이에요. 다음 보라색이 쌍방대리, 동일한 법률행위 관해서 당사자 쌍방대리 하지 못합니다. 반대에서 가면 본인의 허락이 있으면 둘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채무이행도 둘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허체, 허체가 돼요. 그럼 파란색 자기계약이 무슨 말인가 봐보겠습니다.
갑이 어젯밤에 X 팔아달라고 을에게 매도할 대리권을 줬어요. 근데 오늘 을이 전화했죠. 오늘. 야, 나 X 팔았는데. 갑이 어머 빨리 팔았네. 역시 내가 대리인을 잘 뽑았지. 근데 내 건 누가 샀는데? 응, 내가 샀어 그러더라고요. 아니, 을에게 팔아달라니까 을 자기가 샀대요. 이게 무슨 일이? 이런 거죠. X가 5억짜리인데 이제 갑은 을에게 매도할 대리권을 줘서 매도인은 갑의 대리인 을이 됩니다. 누가 샀다고요? 을 내가. 이게 자기계약입니다. 자, 그럼 이 대리에서는 누가 의사를 정하죠? 대리인이 정합니다. 대리인이 정하면 갑은 책임만 지는 거죠. 그럼 팔가격을 갑이 아니라 을이 정해요. 그럼 갑이 책임만 집니다. 그럼 팔가격 을이 정하죠? 살가격 을이 정했네요. 혼자 가격을 5억짜리 3억 정하면 갑은 X를 넘기고 을에게 3억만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허용하면 벌써 본인이 2억을 손해보죠. 그러니까 하지 말란 겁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걸 한국말로 옮기는데 이럽니다. 을은 본인 갑을 위해서 매매라는 법률행위를 을 자기랑 했어요. 다시 을은 본인을 위해서 매매라는 법률행위를 을 자기랑 했습니다. 다시 해서 대리인은 본인 갑을 위해서 자기와 매매계약을 했다고 표현합니다. 그럼 시험에 이렇게 나와요. 을은 본인의 허락이 있으면 자, 갑을 대리하여 자신 을, 여기 을이죠. 을, 우리 토지를 매수하는 계약, 자기계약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이니까 이렇게 본인의 허락이 나오면 항상 있다로 끝나요. 본인의 허락이 나오면 중간에 말이 길면 자기계약이고 아니면 쌍방대리 둘 중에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시험의 패턴은 본인의 허락 나오면 있다 이렇게 끝납니다. 또 자기계약 의미를 잘 알아두세요. 다음 대리권 남용이 나와요. 자, 대리권 남용 잘 보세요. 대리권 남용이란 대리권 범위 내일까요? 범위를 초월했을까요? 남용은 대리권 범위 내일까요? 초월했을까요? 자, 여기 써있죠. 내라고. 근데 여기 내라고 써있죠. 대리권 내명, 내명, 내라고 써있습니다. 네. 이건 대리권 범위 내입니다. 그래서 권한 초월과 달라요. 권한 초월은 무권대리나 표현대리 문제고 이건 범위 내에서 한 거라 원칙 유효 요건대리예요. 범위 내니까. 근데 예외적으로 남용 사실을 상대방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이때 예외적 무효가 됩니다. 자, 그럼 대리권 남용은 법조문이 없는데 원칙 유효 상할수 무효를 해결합니다. 이게 107조 비진의 표시랑 똑같기 때문에 이 대리권 남용은 법조문이 없기 때문에 비진의 표시 규정을 유추해서 적용합니다.
즉 갑에게 을에게 X가 있는데 을에게 팔아달라고 대리권을 줬어요. 팔아달라니까 을이 병을 만나 갑 이름 현명하고 팔았습니다. 그럼 팔아달라니까 팔았죠. 그럼 유효죠, 유효. 이게 대리권 남용의 출발점이에요. 근데 자, 남용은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병이 을에게 매매대금 줬거든요. 그럼 을은 매매대금 누구에게 갖다 줘야 될까요? 갑에게 갖다 줘야겠죠. 근데 자기가 도망친 걸 대리권 남용이랍니다. 그럼 정리하면 남용이란 대리권 범위 내에서 했죠. 근데 갑 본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나 제3자를 위해서 도망친 걸 대리권 남용이랍니다. 갑과 병이 다툽니다. 병이 갑에게 그랬죠. 야, 갑, 을에게, 네 대리인 을에게 준 돈은 너에게 준 거 똑같으니까 빨리 소유권 넘겨 그랬죠. 아니, 갑이 무슨 소리? 아니, 매매하랬지 누가 돈 주라 했어. 나 돈 못 받았으니까 소유권 못 넘겨 그랬죠. 그러니까 둘이 법원에 왔죠. 자, 그럼 대리인이 돈 가지고 도망친 걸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 대리권 준 갑이 책임져야겠죠. 그래서 상대방은 대리인에게 매매대금 지급하면 을이 도망쳤더라도 병의 변제 의무는 소멸한 겁니다. 할 일 다 했습니다. 그래서 병이 을에게 준 건 갑에게 준 걸로 유효합니다. 그래서 갑은 빨리 소유권 넘겨야 되고 갑은 빨리 을 잡아서 그 돈 뺏어야 됩니다. 원칙 유효예요. 근데 예외적으로 병도 내가 을에게 돈 주면 을이 돈 가지고 도망칠 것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이때는 돈 주면 안 되죠. 저기 오토바이 한 대 타기 오토바이 뿅카 돈 주면 오토바이 타고 뿅 도망갈 것 같아요. 그럼 돈 주면 안 되죠? 그런데 돈 줬다면 그게 갑에게 모유가 됩니다. 그 말은 갑에게 돈 다시 줘야 된답니다. 이처럼 대리권 남용은 원칙유효, 상할수 무효에서 비신의 표시 규정을 유추해서 적용합니다. 자, 자료 보세요. 이 매매하라 그러면 중도금 잔금 받을 권한이 있다고 방금 봤죠. 근데 자, 포괄적에서 기일 연기 화살표. 포괄적에서 기일 연기 화살표예요. 포괄적이라는 말이 붙으면 날짜 연계줄 권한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하라 그랬죠? 매매하라 그랬죠? 해제나 취소권 없어요. 가서 매매하라 그랬지 가서 계약을 깨란 적 없죠? 이 해제 취소하려면 본인에게 또다시 대리권 받아야 됩니다. 현명은 뭐든지 명시 묵시 가능해요. 아까 대리인이 갑 이름 서명할 수 있죠? 그리고 이거 현명 안 했네요. 본인 이름 현명 안 했어도 위임장을 보여주면 현명이 된 걸로 봐서 본인이 책임집니다.
다음 대리인이 수인 여러 명이에요. 씁니다. 깡패 X, 깡패 X. 각자 각자 대리하고 깡패처럼 공동대리가 아닙니다. 다음 자기계약 쌍방대리 원래 안 되는데 허체 가능하다. 그래서 대리인은 본인 허락이 있으면 그 다음 자기계약이죠. 본인을 대리해서 대리인 을, 자기, 을, 자신이 본인 소유 부동산을 매수한 계약, 자기계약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대리권 소멸 사유는 1번이 임의대리와 법정대리 공통사유고 2번은 임의대리에 있는 사유입니다. 공통사유는 본인은 사망 딱 하나밖에 없어요. 대리인이 세 가지죠. 사망, 성년후견, 파산. 세우세요. 본사, 대사, 성파입니다. 다시 본사, 대사, 성파입니다. 회사의 본사의 큰일 대사가 성파돼버리면 그 회사 소멸 망해요. 망한다. 그래서 한정후견 X. 임의대리 특유의 사유가, 자, 내 사랑하는 임이 원수로 변하면 소멸 죽여버려. 다시 내 사랑하는 임이 원수로 변하면 소멸시켜버려. 그래서 원인된 법률관계 종료와 수권행위 처리는 임의대리만 나오고, 임의대리, 법정대리, 공통사유는 본사, 대사 성파되면 소멸한다. 회사 소멸하겠죠? 회사 망한다. 그 다음 권한을 정하지 않은 대리는 118조에서 보조행위 할 수 있지만 이용 기량은 성질이 표현하지 않는 범위 내만 가능하죠. 그래서 보이게 보이게 체크하세요. 권한을 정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게 보이게 해야 된다. 근데 이게는 성질이 변하지 않는 범위 내입니다. 다음 대리권 내명 5글자, 비진의 표시 5글자, 원칙 유효권 대리라. 유권 대리니까 본인에게 효력이 미친다. 상할수 무효죠. 무효니까 본인에게 효력이 없답니다. 그 다음 제한능력자도 대리인 될 수 있어요. 제한능력자가 대리하더라도 책임을 제한능력자가 지는 게 아니고 본인이 지거든요. 그러니까 제한능력자에게 아무런 손해가 없기 때문에 제한능력자도 대리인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한능력자의 대리행위를 제한능력을 이유로는 취소 못합니다. 왜냐하면 제한능력자는 유효하게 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취소 못합니다. 그래서 다음 무권대리까지 공부할 텐데 이 제한능력자가 대리 나오죠. 그럼 유권대리는 여기 취소 없다고 시험에 나오고 무권대리는 나중에 무권대리인 책임지지 않다고 시험에 나옵니다. 딱 정의했어요. 그래서 제한능력자가 대리 나오면 딱 두 가지. 유권대리 취소 없다, 무권대리 책임 없다. 이거밖에 안 나옵니다.
다음 대리행위 하자는 행위 당사자인 대리인 기준 결정하는데 여러분 봤죠? 104조 궁박만 본인, 궁박 아니면 다 대리인입니다. 다음 대리행위, 행위를 대리인, 그 모든 효과는 본인. 대리행위가 해제됐죠. 그 효과, 원상회복도 본인, 손해배상도 다 본인입니다. 대리인이 아니에요. 행위만 대리인, 해제가 되면 그 모든 책임 본인, 원상회복 본인, 손해배상 다 본인이고 대리인이 아닙니다. 자, 문제 확인해봐요. 자, 대리 설명 틀린 겁니까? 자, 1번, 2번은 이제 다음 시간에 또 하는데, 임의대리는 원칙적으로 복대리는 선임권이 없습니다. 그 다음 2번 복대리 보여요? 자, 복자 잘 보세요. 복자 받침이 기역자죠. 기역 다음에 니은 바뀌면 본인을 대리합니다. 그 권한 내에서 누구? 본인을 대리한다. 기역 다음에 니은 바꾸면 됩니다. 3번 대리인이 다수수이면 깡패 X 각자 대리합니다. 4번 대리권 범위를 정하지 않으면 보이게 할 수 있다. 보증행위 할 수 있죠. 자, 대리의 제한 능력 나와요. 그럼 이건 아무 말 없으면 유권대리죠. 그럼 제일 끝에 그냥 취소할 수 없다 맞습니다. 중간을 읽으면 틀려요. 이거. 그래서 이게 제한 능력자는 취소 없다, 책임 없다, 항상 없다로 끝나요. 대리에서. 중간에 읽으면 잘 보세요. 제한 능력자인 대리인이 법정 대리인 동의 없어? 그럼 갑자기 취소할 수 있다고로 바뀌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중간에 읽으면 안 돼요. 패턴을 꼭 외우셔야 돼요. 제한 능력은 유권 취소 없다, 무권 책임 없다, 다 그냥 없다로 끝나요. 그래서 대리인데 제한 나오면 그냥 없다로 끝납니다. 제한 능력자 대리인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법정 대리인 동의 없이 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소할 수 없습니다. 근데 시험장에서는 법정 대리인 동의 없이 이 말이 크게 보여서 이걸 틀렸다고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패턴을 꼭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 자, 갑은 소유 건물을 매도하기 위해서 을에게 대리권 수여. 자, 보세요. 대리 문제가 갑을병 사례가 이래 나오죠. 대리가 갑을병 사례가 나오면 딱 두 개만 봐요. 첫째, 유권대리인가 무권대리인가. 둘째, 누가 대리인가 이것만 봅니다. 나머지 볼 필요 없어요. 그럼 매도하기 위해서 을에게 대리권 수여 끝났죠. 유권대리죠. 유권대리 누가 대리인 을. 더 이상 문제 볼 필요 없어요. 이 문제는 짧아서 크게 소용없지만 문제가 길어도 두 개만 보면 되고 절대 볼 필요 없습니다. 그럼 틀린 거죠. 자, 그리고 이 말 읽지 말아야 해서 이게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 말은 절대 읽지 않습니다. 이게 또 나오죠? 이게 다 원칙적으로 그 말이죠. 이게 또 나오죠? 이게 다 원칙적으로 그 말입니다.
예외적인 말이 없으면 원칙으로 풀기 때문에 모든 과목, 모든 시험 이 말은 절대 잊지 않습니다. 그럼 1번 대리인이 사망하면 상속인에게 대리권이 승계된 게 아니라 회사 소멸 망한다 했죠. 회사 본사의 대사가 성파하면 망한다. 망한다죠? 승계가 아니죠. 이게 바로 정답이죠. 2번 매매하라 했죠? 대리인은 중도금장은 수령할 수 있어요. 3번 뭐든지 수권행위 명시 묵시 가능합니다. 4번 을이 대리하기 전에 갑이 수권행위 처리할 수 있죠? 아까 이미 원수가 되면 소멸한다 그랬죠. 소멸한다. 수권행위 처리는 임의대리의 소멸사유입니다. 5번 허락이 있으면 다 있다로 끝나. 이렇게 뭐든지 있다. 본인의 허락이 있으면 갑을 대리해서 자신 을을 건물 매수인으로는 계약, 자기 계약 할 수 있죠. 근데 허락 나오면 뭐든지 할 수 있다로 끝납니다. 네, 민법 파이널 정리는 PDF 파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론편 32페이지와 문제편 46페이지 따로 보내드립니다. 해당 금액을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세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합격자 명단 작성해 주시고 이메일 주소로 PDF 파일 보내드립니다. 다음 교재도 25년 꼭 쓰시고 제목 정확히 적어주세요. 자, 민법 이론은 32페이지로 끝나고 더 이상 볼 필요 없습니다. 이걸로 모두 문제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짧은 이론 가지고 항상 문제 푸는 연습하신 겁니다. 객관식은 결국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와 여러분 기출문제집 있죠? 그걸 계속 푸는 겁니다. 그래서 짧은 이론과 계속 문제 확인, 기출문제 보는 겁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